랭겜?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근데 나 승급 직전이라 랭게임 애매하긴 해.
근데 나도 칼바람 줄 애매하긴 해.
그럼 빠데 돌리자.
그럼 나 원딜 간다.
오케이. 야, 바로 잡혔어. 야, 야스오 원딜 뭔데?
아, 믿어보라고.
아씨, 너 상대팀 원딜 어떻게 이길 건데?
큐평 이평 큐평 이평 이평이면 끝나긴 해.
그 뒷점멸 쓰고 부시 안에서 윗무임 치고 이큐 들어올 때 평평 치고 다시 점멸 쓰면 어떡할 건데?
나 지금 점멸 두 번 썼어.
근데 페이커는 가능하긴 해.
페이커도 점멸 두 번 못 쓴다고.
아니, 페이커가 조이 잡으면 점멸 두 번 쓰.
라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오셨어요?
사람 좀 찾으러 왔어요. 씨, 어딨어? 너 아이디 명란젓 코난 맞니?
네, 맞는데요?
나 전판 다리우스인데 내가 타 고속도로 뚫고 있었는데 네가 바론 앞에서 물리면 어떡하니?
아, 아줌마가 텔포로 바로 합류했어야죠.
근데 이건 애매하긴 해.
아줌마 유치원 전멸이야.
그럼 유치약 키고 합류했어야죠.
그것도 맞긴 해.
top 억제기만 밀었으면 게임 몰랐다고.
응, 영킬 칠 뎁.
일 대일 계정 삭제방 할래?
지금 해요, 그럼.
지금은 애기 하원에 대해서 안 되고 이따가 애기 자면 귓말 할게. 자지 말고 기다려.
쫄? 쫄았네.
어, 팩이 쩔어. 신드라 닮으셨어.